배고프다. 오늘은 친구 집에 가가지고 피자 가게 가자고 해야겠다. 근데 저 피자 가게 뭐지? 어이 친구!
야, 넌 소환하지 마.
어머나.
밥을 먹자는!
어,
오늘 피자 가게에서 뭐 먹기로 하지 않았나? 근데 와.
오늘 피자 세일하는 날이래.
죽일 거야.
가자, 가자, 가자.
빨리 가자. 근데 조명이 멋지네.
거야.
들어와. 아니 나와.
기다려.
<coughs> 가자.
괜히 키우는 거야.
아, 근데 무슨 피자 먹지 근데?
내가 고르곤졸라 피자를 사줄게. 고르곤졸라 피자.
옥수수 피자.
옥수수 피자 맛있니?
아니 막 내가 친구랑 먹으러 가봤거든?
오, 잠깐만, 이건 뭐니?
아, 몰라.
들어가자. 안녕하세요.
아무도 없는데?
왜 없지?
와! 와!
뭐야?
와! 뭐야, 저거?
주인님. 주인 아니야, 이거?
<laughs> 때려볼게. 야, 우리한테 온다!
내가 해치워줄게! 안 돼, 안 죽어!
<laughs> 이거 완전 망정이 돼버렸어.
내 카레! 피자 카레!
죽었다! 여기 세일! 내가 여기 세일하는 홍보 의자를 갖고 왔어. 여기 있다.
<laughs>
<laughs> 복시다!
뭐야? 저 녀석, 뭐야?
복시다!
안 돼! 나 보는 거야? 이리 와! 못된 놈아!
얘 이 자식아!
자!
예, 예. 금이다!
뭐, 금 먹었니, 설마?
잠깐만.
나는 이거 먹었다.
눈 많이 나빠져요. 현민이처럼 해야 돼.
현민이처럼 이렇게 해야 돼요.
내가 피자 갖고 왔어! 자, 피자 먹자.
피자 어디서 가져왔어? 근데 상에 놀다가 없는데, 아, 여기 있구나.
여기 있어. 자, 됐다. 먹자! 다 먹었다.
나도 먹었어.
그리고 이제 다시 횃불 설치.
너 이거 찍는 거? 여기 맛있는데?
와, 맛있다.
이제 밤이야?
야, 이건 뭐니?
와!
이건 뭐?
와!
뭐야 현성아?
와! 이 녀석들이 다시 나타났죠.
야.
내 싫어.
에, 금이다!
또 죽었다. 근데 여기 안은 뭐지?
야, 왜?
경비원 아저씨가.
너 카메라 들이댔지? 그러면
경비원 아저씨가 죽었어.
뭐야?
봐봐. 경비원 아저씨가 어디 갔어? 어디 갔지?
누구?
문을 부수고 갔는데?
여기 봐봐.
현서 왜 맞았어 지금?
들어가 볼까, 거기? 가보자.
여기 뭐가, 누가 있어.
누가?
경비병 아저씨 아니야, 저거?
경비원 아저씨가.
야, 너 누구 때리는 거 하지 말라지 내가.
경비원 아저씨다. 가자.
그지?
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 도망가.
어. 손으로 보고 싶어? 너 남자친구들도 막 학교 그랬잖아. 너 나한테 안 혼났어, 혼났어?
이상해. 미안해. 미안해. 됐다.
혼났어, 안 혼났어?
살았다. 살았다, 살았다. 빨리, 빨리.
얘기를 해.
이 피자 가게를 탈출해야 돼.
일어나서
가자, 가자.
문이 안 열려. 문이 안 열려.
문이 잠겼다.
문이 안 열려.
열쇠 찾아.
왜 그랬어?
열쇠.
핑계 대지 말고. 야, 이러다가 사람 때린다는 게 말이 돼?
여기 열쇠인데?
그게 핑계라고 생각해, 네가?
여기 열쇠 있어, 봐봐.
거기 조용히 해.
그게 열쇠야?
열쇠.
어? 그게 핑계야?
가자.
야, 한수진 그게 핑계냐고. 너 이러다 사람 때릴 수 있어? 머리 넘기다가? 어?
빨리 튀어.
네가 한번 해봐.
형 빨리 가자.
머리 넘기다가 때려봐.
벌써 12.
사람.
또 샀자. 자, 자, 튀자 이제 집으로.
이게 어떻게 머리 넘기는 게 이래, 이게. 어? 네가 얘기해보세요.
자,
얘기를 해보라고.
살았다. 우리 이제 집으로 가자.
어? 한수진 얘기해봐.
잘 가.
응. 오늘 참 맛있었다.
그래.
그렇게 끝났다.